후진, 후진! 얘들아, 후진! 민중아!
현재 한쪽 방향으로 끝까지 돌려주세요.
후진!
반대쪽 끝까지 돌려요.
어, 세다.
계속 돌려줘야 돼요.
어? 갑자기 엄마 왜?
아,
하람이 안녕. 아, 하람이 뭐해? 하람이 뭐해?
나 뜨거워, 나 뜨거워.
어?
나 뜨거워.
밥 먹었어요? 아, 아, 콧물 나네?
이거 아니야, 이거. 응. 뜨거워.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언니 진짜 완전 우리 할머니.
너무 좋아?
이게 지대로 아니야.
너무 너무 레드야 너무.
그지?
야, 성현아, 중국 사람 같아.
아니야, 너 이거 이뻐, 핑크. 중국 사람 같다고?
어.
누가 이거 사람이 놓고 갔다고 지금 뭐 해야죠.
세상에.
사람이 놓고 가서 그리고 저
어,
응, 여기다 또
신랑 어디 갔어요?
저 신발 봐.
이번에 자꾸 이렇게 맞추는 거야, 뭐.
어, 언니 봐봐, 잘 들어. 신발, 신발.
안녕.
아! 왜 욕을 해서?
아니, 둘 다 이상하게 잘라.
야.
뒤에 아빠 있어.
응?
저거 물고기인데? 나 물고기 발. 어 뭐야 토끼발.
気になさらず見送りします。
난 토끼발 내 거.
먹을래? 불닭은 없는데?
불닭 있는 것 같던데?
불닭은 없어. 너가 와서 갖고 왔으니까 잘하겠지. 너가 와봐. 짜파게티도 있고 왕뚜껑도 있고 신라면도 있고 신라면 불닭도 있고 우유탕 맛있는데.
이거 사지 왜 그거 샀냐고 할인했는데.
딱 보자마자 이쁘더라고요.
오구거든요.
눈이 안 좋아서 이상한 것 같아.
그러니까요. 오구인데 이거 형.
어, 쟤 푹 잤어? 많이 잤어? 꿈 꿨어? 다 했어? 오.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삼촌.
삼촌, 역시 너는, 너는 역시 진영이만 좋아하는구나.
삼촌야, 삼촌 안아줘야지.
언니 어디에요?
어?
대박이야.
하람이 캠핑장? 하람이 캠핑 여기 있지, 하람이. 하람이 갈 거야?
잘 잤어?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잘 어울려, 건우야. 어? 너무 잘 어울려. 예뻐. 아이씨, 집도 이쁘고.
코 막힐 때 이렇게 하는 게 옛날에 샀는데 지금 모르겠다. 그거 찾아보면 어, 발라주는 어 발라주는 거.
그거 아니야? 그 야동? 야동 같은 거?
아니 크림이야. 그, 그 크림이라기보다 스틱으로.
크림? 아.
밤제형 밤.
어, 형도 우리 찍은 거야?
나는 밤제형.
어, 어.
어? 아.
야, 캠핑장 멋쟁이네, 캠핑장 멋쟁이. <laughs> 태아 신발 여기, 여기 있다고 했는데? 네? 아까 전에 여기 있다고 그랬는데? 어,
건우가 쳐다본다. 건우가 쳐다본다.
신발 찾아야지, 신발, 신발 여기 있어.
네?
채아 신발 찾으러.
아, 예.
어, 캠핑장 멋쟁이야.
아, 너무
다음 주도 이렇게 입고 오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
태아야, 공주, 공주. 결혼식 잘 갔다 와. 음. 어, 여긴 캠핑장인가 결혼식인가. 어. 서우야, 일로 와봐. 아우, 예뻐.
너무 부끄럽습니다.
일로 와봐, 서우. 아이고, 예뻐라.
삼촌한테 가봐, 삼촌.
오. 야, 너희들 너무 이쁜데? 뿌이, 아이고, 귀여워. <laughs> 잘 다녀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얘를 먼저 이쪽을 연결을 하고.
음. 방향이 있는 거야?
네, 시계 반대 방향일 거예요.
아. 아니, 꽂는 젠, 젠더, 젠더가 이쪽이든 저쪽이든.
네, 암놈 순놈이 있어요, 따로.
아.
암놈 순놈이 딱 있어가지고 그것만 맞춰서 그냥 끼시면 돼요.
아.
이거 진짜 엄청 세가지고 바로 녹더라고요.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럼 한 칸은 다, 다른 거네, 그지?
그쵸.
지금은?
네, 칠십 퍼센트 충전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으로도 둘 다 될 수 있게 만들어서 진병님 이렇게 해서 쓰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찾아봐야지.
어.
아.
어, 이거 사자, 이거.
그래, 이거 타봐. 재밌어.
하람이 어디 갔어, 하람이? 하람아. 아, 재밌어? 아. 어우, 너, 야, 너무 높이 올라가면은 위험한데? 안 무서워? 와, 재밌어? 아, 또 탈 거야. 또 타. 또 타, 또 타. 어, 또 타, 또 타. 좋아, 좋아.
아빠, 애들이 술래잡기 하자면서 자문이 가서 안 한대.
어. 어. 에이, 그럼 안 되지.
저기 있어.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안 내려와?
아, 내 엉덩이. 야, 우리 미, 미로하자. 게임. 안 되는 거. 아빠, 미로에서 술래잡기 할 거면 할래? 미로에서 술래잡기 할 건 아니야? 할 거야?
야, 너네 여기 두 시간이야. 두 시간 열심히 놀아야 돼.
이거 왜지?
어, 물로 바람이 때려 쳤나 봐. 괜찮아.
아니, 내가 언니라 해.
하람이가 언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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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가? 애들 다 어디 갔어, 다? 어? 하민아, 애들 다 어디 갔어? 몰라. 어디 있는지 돌아다니면서 찾아봐봐. 어, 뒤로 돌아봐. 뒤로 돌아봐. 저쪽 가보자, 저쪽. 저쪽 가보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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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laughs> 자는 거야? 편안해? 좋아? 좋아? 여기서 자면 안 되십니다. 잠은 집에서 주무세요. <laughs> 올라가면 되지, 올라가. 아, 올라가면 되지. 올라가, 지금. 너 물 마시고 와서 혼자 된 거야. 빨리 가서 올라가면 돼, 지금.
하람이도 내려와. 절로 갔어, 절로 갔어, 절로 갔어.
오, 진짜 무서워 여기. 야, 야, 안 무섭냐, 야, 어우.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섭네.
안녕. 가자. 맞아, 맞아. <laughs> 어, 오.
수영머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빨리 복구해야지. 보수, 보수.
수술.
어, 수술. 전문용.
수술. 정신양해.
아, 대박이야.
이거는 어.
여보 역시 떨어졌구나.
닥쳐. 니 진짜 큰 소리 듣고 큰 소리, 나쁜 말 들어갔어요?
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나쁜 말 들어갔어요. 바로, 바로 말투 바뀌어.
응?
없어. 결혼식에 잘 갔다 왔어요.
결혼식 잘 갔다 왔어요? 응.
저 결혼식에서 꺾었어요.
어? 오. 나봐, 건우야. 네가 그러면은 못 찍어. 잘 갔다 왔어?
네.
민중이 염색하기가 이상해졌어.
아, 아니야. 괜찮은데 왜?
근데 근데 그 그때는 영상 안
노란색이 더 나아.
나 겨울방학 때
찍었어요.
두 번 사이에 긴.
핑크색 연습할 거야, 머리.
어, 야, 어. 너 힘들지? 배 안 고파? 저거 물 저거 쓰면 돼.
박시우! 안녕. 형, 나 사이보그 샀어. 사이보그 샀어.
다음세요?
아, 맞아. 음수야? 응. 어, 이거 얼었던 것 같아, 뭔가.
네, 얼었어요, 얼었어요.
어? 유튜버예요?
응?
탄산 먹고 싶은데 여기 혹시 없나요?
짜잔, 짜잔.
아, 그럼 저는 한번 멀리서 찍어줄래요? 저 일어나 주세요.
아, 영상이에요, 사진이에요?
저는 영상입니다.
여보, 이거 갖고 와.
반칙하면 무조건 안 돼.
포카. 내가 포카야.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오케이. 이게 왜 언니 이게
어. 세 판이야, 세 판 중에.
아.
오.
오케이.
오.
아니, 한 번 더 있어. 한 번. 위에 나오면 안 되지.
어. 알았어, 알았어, 오.
어, 반격을 합니다.
아.
얼굴 고 막고 돼요. 다음 누가 할 건지.
아니.
오.
씨, 왜 이렇게 아니.
오, 어.
씨, 왜 이렇게 잘해?
안 되겠지?
일 등 아니야. 안 돼.
무슨 하고
오. 자, 자, 천 원.
나, 나
Thank you.
또 가운데.
천 원밖에 없는데.
아니, 삼천 원 밖에라니. 우린 천 원밖에 없는데.
이구나.
집중, 집중. 그러니까.
천 원씩 가져가. 내가 일 등이네.
오! 아니 아니야. 여기 있어.
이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 가져간 거지. 자, 천 원.
가운데에다가.
나.
자, 이제 다시 가위바위보 하고. 야, 오천 원이 걸린 거야. 집중해.
어, 집중해야 되는데 이거 집중이 안 돼요.
야, 댄스!
Happy happy birthday!
아! 야, 깜짝 생일 축하 대성공!
얘들아 뿌이 해봐. 하윤이도 뿌이 해줘. 됐어. 잘 자 얘들아. 안녕.